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토요일이네요. 예, 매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스가랴서 11장 1절에서 17절 말씀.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한 멸망과 메시아에 대한 배척의 결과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체 주제는 거절당한 목자, 무너진 백성. 자, 1에서 3절 첫 번째 대지, 말씀을 거부한 백성에게 닥친 심판. 11절 1절에 레바논이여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말씀의 내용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교만과 불순종 속에 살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보호의 울타리를 거두시고 심판의 불이 임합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지도자와 권세자들의 상징을 하며 그들의 몰락은 나라 전체의 멸망을 예고합니다. 성경의 예화 하나 드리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롯의 가족의 구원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사람들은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결국 불의 심판이 그 성읍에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는 민족은 멸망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말씀을 버린 결과 예루살렘이 불타는 비극을 맞는 것입니다. 예. 성경에는요, 현재와 미래를 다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의 모든 것들이 미래의 표상들을 다 심어 놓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일어날 것에 대한 것이 성경에 비춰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 아니 되겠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들은 결국 지옥의 쓴맛을 보게 되죠. 그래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말씀 안에 들어가면요, 축복이고요, 말씀 밖에 떠나면 저주가 되는 겁니다. 스가랴서 11장 4절에서 14절 말씀, 참된 목자를 거절한 백성. 11장 12절 말씀이 중요한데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이 내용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선한 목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보셨지만 백성은 그분을 싫어하고 버렸습니다. 은 30개는 노예 값으로 장차 유다가 예수를 팔 때 금액과의 연결이 됩니다. 이 예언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배척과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구약 39권에 보면은 그 안에 다 예수 그리스도가 녹아져 있습니다. 이 본문에 또 예화를 하나 들겠습니다. 가롯 유다의 배신. 유다는 스승이자 주님이신 예수를 은 30에 팔았습니다. 그는 결국 후회하며 그 돈을 성전에 던졌지만은 회개하지 못하고 생을 마쳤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목자를 거절한 자의 마지막은 허무와 절망이었습니다. 오늘날도 사람들은 예수를 값싸게 팔고 세상의 가치와 맞바꾸며 살고 있습니다. 예. 가롯 유다가 이는 배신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하고 흡사합니다. 예. 제가 이 컴퓨터 화면이 밝아가지고 화면이 눈이 부셔서 그렇습니다. 예. 계속 컴퓨터를 자주 보니까 눈이 부셔서 눈이 이렇게 <laughs> 보통 이렇게 되지만은 이게 컴퓨터 화면을 비춰가지고, 예, 더 말씀 더 집중하겠습니다. 가롯 유다가 지금 오늘날 가롯 유다의 존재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에만 나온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주여 주여 외친다고 해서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예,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 가롯 유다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롯 유다도 또한 성전문을 밟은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배신이라는 말은요, 한마디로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믿는 자들, 믿는 자들이, 예, 그들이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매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들이 바른 신앙이 들어가요. 바른 신앙, 바른 믿음, 그리고 바른 생활, 이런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15절 스가랴서 11장 15절에서 17절 말씀에 세 번째 대제, 거짓 목자에게 바쳐진 비참한 결과. 이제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를 취하라. 화 있을진저 무익한 목자여 양떼를 버린 자여. 내용은요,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결국 거짓 목자에게 지배당합니다. 그들은 양을 먹이지 않고 자신만을 위해 양을 착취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거짓 목자를 심판하시며 그 팔과 오른 눈이 마르게 될 것이라, 이렇게 17절에 말씀하시죠. 이는 타락한 지도자들의 무능과 몰락을 상징합니다. 대한민국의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한마디로 호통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에 그동안 부흥을 이루었지만은 그 이후에 지금은 좀 타락의 길이 있지 않나 봐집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교회에 또 이렇게 혼합 종교가 많이 이어지고 있고 다원주의화 돼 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우리 거짓 목자들이 앞장서지 않는가 봐집니다. 자, 그래서 성경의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악한 왕들 아합은 백성을 하나님께 인도하기보다 우상 바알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그의 탐욕과 거짓 예언들의 미혹으로 나라가 타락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합 가문을 심판하시고 나라를 바꾸셨습니다. 거짓 목자에게 따르는 길은 결국 멸망입니다. 예. 우리가 바른 목자를 만난다는 거 정말 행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고요. 그러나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면요, 근거리 교회를 다닐 수밖에 없는데, 근거리 교회에서 다수 교회들이 이렇게 나랑 꼭 딱 맞아서 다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냥 뭐 이래도 다니고 저래도 다니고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성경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일곱 교회가 있습니다. 일곱 교회. 일곱 교회가 뭐 예를 들어서 칭찬받는 교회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닝닝한 어떤 맹맹한 그런 교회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칭찬받지 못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런 교회를 볼 때 우리 성도들 향한 권면은 견디고 이기는 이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기라. 예. 이기라. 이기는 자가 그 축복을 받는 그 은혜를 받죠. 어떠한 교회라도 우리가 이 땅의 교회들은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다만 거기서 우리가 주를 위하여 또 목자를 위하여 기도하고 애쓰라는 거죠. 그러나 그 안에서 이기는 자들은 축복을 받는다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날 거짓 교회 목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말씀에 깨어서 이왕이면은 바른 교회로 가서 바른 믿음을, 바른 신학의 말씀을 받아들이기를 간구하고요. 그 속에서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기를 간구합니다. 만약 또 그렇지 못한 목사님 잘 하시다가 또 그러지 뭐 인간인지라 완전하지 않아요. 어느 부분에서는 형편없는 그런 경우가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뛰쳐나올 것이 아니고요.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를 위하여 또 힘을 써야 되지 않겠나. 그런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밑에 질문 볼게요. 한 번뿐인 인생 왜 그렇게 사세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으면 판사, 의사 되어서 강남에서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텐데 지금 많이 후회하시죠? 궁금해서 질문 드립니다. <laughs> 아, 예. 이런 질문은 생략하겠습니다.